오 점 사칠 문제 풀겠습니다. F 있고 T 있고 샤프트는 돌지 않고 에스와이 주어져 있고 강도는 어떤 무시를 합니다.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이 critical stress element인지 구하고 그 이유를 구하고 내가 계산해야 되는 건 N, 엠에스에스일 때, T일 때. 먼저 이 R 반력을 먼저 구해야 됩니다. Free body diagram을 그리면 알에이고 여기에 F, 여기에 알디가 있고 에프와이는 알에이 마이너스 F, 알디가 영. Moment 구하면 여기가 사 센티미터니까 마이너스 F 곱하기 D 곱하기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하면 영이 나와야 됩니다. 알디는 음, 알디는 삼분의 이 에프가 되고 여기 삼분의 이 에프를 넣으면 알에이는 삼분의 일 에프가 됩니다. 이거 그래서 지금 이거 이거 구했고 그 다음에 이제 V랑 M을 구해서 이걸 바탕으로 이거랑 이거를 구할 겁니다. 이 F를 축으로 나뉘기 때문에 영에서 X가 사 센티미터일 때 구하면 이렇게 있고 R, A 있고 B는 내려가고 moment 하면 음, F는 알에이 마이너스 V는 영이고 moment는 V X가 내려가죠. 플러스 M은 영. 그래서 V는 알에이니까 삼분의 일 F, M은 브이엑스니까 삼분의 일 에프 엑스.
그 다음에 좀 늘려서 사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일 때 X 있고 여기 F의 힘이 사 센티미터에서 걸리고 얘도 똑같이 V, M 설정해 줍니다. 그러면 에프와이는 알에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V는 영, 엠에이는 마이너스 F 곱하기 사의 마이너스 이 제곱, 그다음에 엠엑스는 영, 그래서 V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F, M은 여기가 X가 아니죠. 얘가 잘못됐고 마이너스 브이엑스 플러스 M은 영이죠. M은 그러니까 브이엑스 F 인데 이렇게 구했고, 그 다음에 critical stress 이 부분을 element를 해, 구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보면 여기 B점이랑 여기 가운데 있는 C점이 모멘트에서도 여기가 걸리고, 그리고 여기랑 여기가 가장 area도 낮기 때문에 B랑 C가 B나 C가 critical element다. Location. B랑 C가 critical location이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N을 구해야 되는 건데 브이비랑 브이씨를 구하고 V 아니 엠비를 구하고 브이씨랑 엠씨를 구해야 되는데 이 센티미터죠. 여기다 일단 얘는 이거 M도 얘 에프엑스는 영 점 영이 이 센티미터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니까 고 얘는 브이씨는 두 가지로 나뉘죠. 얘일 때랑 얘일 때랑. 브이씨 마이너스일 때는 삼분의 일 F고 브이씨 플러스일 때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F. 엠씨는 항상 똑같아요. 한, 한 경우에서만 나와요. 일단 이렇게 구해줬고 이제 X랑 Y를 정해야 될 때입니다. 여기가 element X, 측면이 element Y고 이런 식으로 좌표를 둘게요. X가 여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X를 봤을 때 그림을 B에서 먼저 element X를 봤을 때 이렇게 있으면 직각으로 V, M 끝에서 torsion이 걸림, 걸리죠? Torsion. 여기서 여기 있으니까 이쪽으로 잠깐만, V 얘는 어떠한 힘도 없고 moment는 moment 이렇게 걸리는 moment는 Normal stress로 음수가 걸리죠. Moment. 그리고 torsion은 당연히 이렇게 shear force가 생기고 얘는 이렇게 있었을 때 이렇게 넘어가니까 잠깐 이렇게 가거든요. 올라가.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얘는 얘. 근데 지금 moment, moment가 올리죠. 마이너스 삼십이 moment B 파이 D의 세제곱이고 얘는 X, Z축으로 마이너스 방향의 torsion 이렇게 생깁니다. 얘는 이백팔십이 점 사구 메가파스칼이 나오고 얘는 십 점 칠육 메가파스칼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element Y 이제 이렇게 있으면 X, Y 이렇게 되죠. 보면은 어, 얘도 보면 이렇게 똑같이 하는데 지금 V는 이렇게 해서 shear force가 걸려요. 그대로 그냥 단순 shear. 그리고 moment, moment는 이렇게 했을 때 음, 아무것도 없죠. 얘는 안 걸리고 moment는 안 걸리고 torsion은 똑같이 이렇게 했을 때 얘는 당연히 얘고 네모를 그렸을 때 슉 올라가니까 는 플러스 방향. 얘는 얘 방향도 정해주면 슉 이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방향. 얘는 그래서 얘는 없고 봤을 때 얘가 그대로 가잖아요. bending이 아니라 아무것도 아니라 그냥 그 힘 자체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V분의 A 그리고 이거 플러스 torsion 세제곱, 얘는 어쨌든 A는 제곱이죠. 이렇게 하면 이백십육 점 육이 메가파스칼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C에서 element X일 때 하면 C고 C고 얘는 어쨌든 보면은 어, F로 내리는 힘 그려보면 F, V, moment, torsion 이렇게 썼을 때 똑같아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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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그래서 C에서 라고 써도 되고 힘이 다 똑같이 작용하니까 여기다가 이제 C만 쓰면 돼요. 그래서 가져와서 C C, C로 하고 얘는 C는 지금 얘가 두 개였잖아요. 그니까 얘를 얘도 M은 똑같거든요. V가 다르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백이십육 점 구육 메가파스칼, 얘는 마이너스 백오십 점 구 메가파스칼, 얘는 이제 브이씨일 때랑 플러스일 때 이렇게 나눠보면 얘가 백이십 점 이오 메가파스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백십이 점 이백십이 점 이 메가파스칼. 그러니까 지금 음, 다 모든 요소의 B와 C에서 X, element X, Y를 다 구했으니까 이제 여기서 뭘 구하냐, 얘를 다 구해주는 거예요. 얘가, 얘가 뭔지, 얘가 뭔지, 얘가 뭔지. 여기서도 여기서 당연히 얘를 선택해야겠죠. 큰, 큰 거를. 이렇게 하면 얘가 이백구십, 아, 일단 얘는 뭐냐면 얘는 이분의 이거고 얘는 이거죠. 이렇게 계산하면 얘는 오백삼십이 점 칠이, 얘는 이백구십육 점 오오, 얘는 삼백칠십오 점 이, 얘는 십육 점 육이, 얘는 사백십팔 점 오구, 얘는 이백이십이 점 사팔, 얘는 이백십이. 얘가 이백십이 점 이구, 얘는 삼백육십칠 점 오오 파스칼. 보면은 지금 제일 높은 게 얘네요. 두 개 다. 그러니까 B에서 element X가 가장 크다. 그러니까 이걸로 이제 N을 구하는 거죠. A, M, S에서 N은 네, 이 타우 max D E는 N은 에스와이분의 이거, 에스와이는 일육사공 파스칼이고 이 곱하기 이구육 점 오오 파스칼에 얘는 오삼이 점 칠이 메가파스칼 하면 얘는 이 점 칠육이고 얘는 삼 점 영팔.